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미코유입니다. 네, 저도 요즘에는 이렇게 머리카락 자체가 이제 굉장히 좀 푸석푸석하고 건조함도 많고 또 이렇게 머리 샴푸 후에 빠지는 머리카락도 많이 있고 해서 이 좀 탈모가 걱정이 되고 또 고민이 되더라고요. 그런데 이런 탈모는 어, 머리카락뿐만 아니라 이 두피 부분을 굉장히 관리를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오늘 이런 탈모에 관심 많거나 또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. 에브리톡톡 네, 프리미엄 헤어 토닉입니다. 네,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, 하루 이 삼십 초로 굉장히 네, 아주 간편하게 관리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. 네, 이렇게 보시면요, 이렇게 헤어토닉 이 본품과 그리고 이제 사용할 때 사용되는 이 헤드가 이렇게 세트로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재구매 시에는요, 이 리필 제품만 또 구매를 이제 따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또 경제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지요. 요게 바로 이 에브리톡톡 네, 토닉 헤드 제품입니다. 네, 이렇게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요 제품은요, 이 직분사 토닉 헤드입니다. 그래서 네, 지금 제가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 두피에 톡톡 이렇게 두드려 주시기만 해도요, 이 모근으로 이 영양 성분을 직접 네, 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네, 이 제품이 앞에가 여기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지금 네, 조금 강도 있게 해도 전혀 아프지가 않고 이 두피 마사지 효과까지 네, 같이 네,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게 바로 네, 에브리톡톡 헤어 토닉입니다. 이 헤드를 앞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. 어, 요거를 잠깐 손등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이렇게, 이렇게 나오네요. 네, 이렇게 나오기 이제 시작하면은 바로 이제 머리 이 두피에 네, 가볍게 톡톡 이제 두드리면서 네, 관리를 해주시면 되세요. 네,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, 네, 누적 판매 십이만 개이고요. 무려 이 삼십 퍼센트가 넘는 이 재구매 비율을 또 자랑하는 제품이라고 하네요. 네, 이렇게 두피에 골고루 네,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두드려 주시면 돼요. 되게 시원한 느낌도 있고 또 이게 마사지가 되면서 영양이 함께 여기에 이렇게 스며든다고 하니까요. 어, 너무 좋, 시원하면서 저는 되게 <laughs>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 헤드, 이 마사지 기능으로 이 두피가 순환이 되고요. 이 모근이 열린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영양이 더 잘 스며드는 효과가 있는 거죠. 어, 하루에 이제 삼십 초 정도만 해주면 된다고 하니까요. 정말 네, 그냥 이렇게 심심할 때마다 네, 이렇게 꼼꼼하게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느끼기에는 좀 쿨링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. 두피 쪽이 좀 지금 시원해지면서 약간 순환이 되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좀 기분까지도 좀 상쾌해지는데요. 어, 탈모 완화 기능, 이 두피에 또 유수분, 네, 밸런스 조절을 해주고요. 네, 그리고 이렇게 마사지하고 이제 쿨링 효과까지 있으니까요. 탈모 때문에 좀 고민되시거나 또, 예, 어떤 제품을 좀 쓰면 좋을까 이렇게 좀, 어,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요 헤어토닉, 네, 에브리톡톡 헤어토닉 제품 한번 꾸준히 사용하시면서 하루하루 이렇게 좀 짧은 시간 할 수 있는 관리다 보니까 쉽게, 네, 꾸준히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에브리톡톡 헤어토닉. 어, 시원해요. 정말 시원해요. 네, 추천합니다. 이상 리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